안녕하세요, 송선호 원장입니다. 어떤 분께서 저한테 물어보셨는데요. 아, 이마거상 수술 제가 진단을 하면 나이 훨씬 들어서 많이 처졌을 때 하는 수술 아닌가라고 그렇게 물어보셨어요. 우리가 쌍꺼풀 자체를 고요만 주면 되는 눈에서는 어, 눈썹을 들어주는 이마거상 수술을 우리가 고려하고 저도 진단을 자주 하게 되는데, 나이가 많이 들거나 피부가 처짐이 심해서 바깥쪽에 처짐이 심할 때는 이마거상 수술, 눈썹을 들어주는 수술이 도움이 되겠죠. 오늘은 제가 하는 이마거상 수술의 디자인, 수술하는 방법, 그다음 수술할 때 좀 조심해야 하는 점들, 막연하게 좀 두렵게 생각하실 수 있는 이마거상 수술에 대해서 알기 쉽게 그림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이마거상 수술하면 절개선을 디자인하게 됩니다. 절개선은 이마의 한가운데, 그 다음에 올리고 싶은 부분, 양쪽 눈가, 관자놀이 쪽 두 군데, 이 다섯 군데를 한 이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를 절개하게 되면은 이 절개선이 두 개이거나 세 개, 뭐 네 개인 병원들도 있다고 제가 전해드렸는데, 꼭 다섯 군데를 절개해야 되는 이유는 제가 이따가 수술 설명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술실에서 먼저 디자인을 하게 되는데, 먼저 박리 범위를 표시하게 됩니다. 눈가를 꽉 깨물어서 이 반달노리 근육의 범위도 표시하게 됩니다. 눈가에 뼈를 그리고요. 눈가 쪽 박리를 여기까지 해야 된다는 눈가 범위에 박리 한 개에 먼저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내시경을 들어가기 전에 이 신경이 눈썹이 이 센티미터까지는 뼈를 뚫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박리 범위를 또 표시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신경을 표시하는 건데, 신경은 감각신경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운동신경이 한 개씩 있습니다. 자, 당연히 이 신경을 다치지 않게 하는데 이 이마거상 수술의 최대 목표가 되고요. 감각신경, 운동신경은 제가 이렇게 한 줄로 표시했지만 사실은 뭐 두 개에서 다섯 개, 여섯 개, 여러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모든 감각신경의 가지를 손상시키지 않아야 되고요. 이 감각신경들은 이 추미근, 미간의 주름을 만드는 근육을 뚫고 나오기 때문에 이 근육의 앞면과 뒷면에서 다 박리를 해줘야 신경을 완전하게 박리할 수 있겠죠. 내시경을 이용해서 우리가 수술을 하게 되는데, 앞쪽에서만 들어가면 신경의 뒷면을 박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양쪽에 두 개의 절개선이 꼭 필요한 이유는 이 근육의 추미근의 뒷면에서도 박리를 해야 신경을 완전히 박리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절개선은 다섯 개가 필요하다. 마지막으로 고정을 해야 되는데, 고정을 할 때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엔도타인이라는 기구를 사용하는 게 있고 bone tunneling이라는 방법으로 고정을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엔도타인은 삼각형 모양의 기구예요. 이렇게 가시가 달려 있습니다. 엔도타인 이용하면 수술이 좀 더 빠르죠. 쉽고.
근데 엔도타인의 돌기가 일 년 이상 잘 녹지 않습니다. 만져지고 불편하고 따가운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저도 초기에 이제 엔도타인을 고정을 했는데 엔도타인의 불편감 때문에, 또 두 번째는 엔도타인은 보통 이제 두 군데를 고정하게 되는데 눈썹이 이제 바깥쪽만 올라가게 되면 날카로워 보일 수 있겠죠. 그래서 가운데 부분이 같이 미간과 눈썹의 앞쪽 부분이 같이 올라가는 게 효과도 더 좋고 모양도 좋기 때문에 저는 bone tunneling 방법으로 직접 뼈에 구멍을 내서 실로 고정하게 됩니다. bone tunneling 하게 되면 만져지는 이물감도 없고요. 실의 매듭이 안으로 다 들어가게끔 뭐 겉에서 만져지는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엔도타인은 크기가 좀 있기 때문에 두피와 이 뼈 사이에 갭이 좀 있게 되는데 bone tunneling은 좀 더 밀착시킬 수 있기 때문에 붓기도 좀 덜 생기고 수술 후에 회복도 좀 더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술하게 되면 수술 전에 비해서 이 눈썹이 더 위로 올라가게 되겠죠. 처짐이 개선되고 쌍꺼풀 라인이 더 많이 보이고 젊어 보이고 이마의 주름도 줄어들고 눈 위의 불룩함도 줄어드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보여주는 수술이 되겠습니다. 어, 이마거상 수술하게 되면 삼 일째부터 머리도 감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하고 보통 일주일 정도까지는 열 분 중에 한두 분 정도는 좀 신경이 당겨지기 때문에 속이 안 좋거나 메스껍거나 불편감이 있으실 수는 있습니다. 이 이마거상 수술에 대해서 막연하게 좀 두렵게 생각하고 너무 큰 수술이 아닌가, 내가 수술할 나이가 아닌데 너무 일찍 결정하는 건 아닌가, 예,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이마거상 수술은 이 필요한 연령대가 정해져 있지 않다. 오히려 아주 어린 친구들한테 이마거상 수술 하는 경우도 있고 이십, 삼십 대 하는 경우도 있고 사십, 오십 대, 오십 대 하는 경우도 물론 있고요. 이마거상 수술은 장점이 많은 수술이지만 쌍꺼풀 수술보다는 당연히 박리 범위가 넓은 건 사실이기 때문에 나한테 정말 꼭 필요한 수술인지, 수술하면 어떤 점이 어떻게 좋아지는지 면밀하게 상담을 하고 정하시는 게 좋고요. 전후 사진도 제가 충분히 오시면 보여드리는데 이런 부분이 이렇게 개선이 되는 수술이다. 오늘 상담하신 분도 제가 전후 사진을 보여드리니까 아, 확실하게 좀 이해가 됐다. 아, 나에게 꼭 필요한 수술이구나 라는 걸 이제 확실하게 알게 됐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모든 수술도 똑같지만 이마거상 수술 역시 이제 장단점이 명확한 수술이기 때문에 거상에서 모든 게 다 좋아지는 건 아니거든요. 나에게 맞는 수술인지 결정하시기 전에 상담받고, 사실 수술 이름은 같지만 병원마다 세세한 부분은 조금씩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다 확인해 보시고 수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이마거상 수술에 대해서 좀 그림을 그려가면서 제가 설명을 좀 해드렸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지금까지 당신의 눈을 빛나게 만드는 의사 천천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